아, 이 년 동안 새로운 노동자들이 새롭게 노동조합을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음, 십이월 이십일일 날, 이제 얼마 안 됐죠. 실은 이제 십이월 이십일일 날 국민건강보험 콜센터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대전에서, 거기는 이제 전국에 막 흩어져 있기 때문에요. 대전에서 그 조합 창립 총회를 했거든요. 이제 전국에서 이제 막 버스가 이렇게 오는데 정말 이 앞에 이제 임원분들이 눈물을 막 이렇게 뚝뚝뚝 흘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조합원들이 조끼를 이렇게 딱 입고 내리는데 그날 하루 종일 이제 그날 총회를 하는데 조합원들이 그렇게 많이 우시더라고요. 앞에 누군가가 나와서 발언만 하면 또 울고 <laughs> 누군가가 얘기하면 또 울고. 그래서 좀 굉장히 독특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요즘 노동조합을 만들면서 이렇게 우시는 분들이 있구나. 예전에 마치 이제 구십 년대 초, 뭐 팔십 년대 말 이때 이제 노동조합 처음 만들 때 정말 너무 감동스럽고 같이 만나서 반갑고 그 자체로도 굉장히 행복했었던 그런 그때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아, 요즘도 <laughs> 이렇게 노동조합을 만들면서 눈물을 흘리게 되는 곳이 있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사실 그분들이 그런 얘기 하시거든요. 우리는 노동조합을 이렇게 만들 수 있을 줄 몰랐다. 왜냐하면 이제 대부분 다 파견업체 소속 노동자들이고요. 처음 이제 만나게 됐을 때만 해도 제가 이제 제일 처음에 만나서 <laughs> 상담을 하게 됐는데, 처음 만났을 때만 해도 너무 겁이 나셔서 <laughs> 저희 사무실에 오는데 막 차를 막 이렇게 저렇게 막 타고 오시고 이랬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또 이제 얼마 안 있어서 누군가가 노동조합 만든다더라 뭐 이래서 이 사람들을 색출하겠다 이래서 또 이제 회사가 한번 뒤집어지고 난리 나고 이런 경험을 이렇게 거치면서 그래도 한 천 명 가까운 조합원들이 만들어지고 서로 만나게 되고 얼굴을 보고 이런 것만으로도 이렇게 행복하고 즐거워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만큼 노동조합을 어렵게 만들수록 <laughs> 이 노동조합에 대한 애틋함이라는 게 정말 강하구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어쩌다 보니까 제가 이제 최근에 만난 분들이 주로 그런 분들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십이월 이십일일은 이제 건강보험 콜센터 동지들이 노조를 만들었지만, 음, 십일월 구일 날은 또 장애인 노조 분들이 노동조합을 만들었거든요. 여기는 무려 이 년 동안이나 <laughs> 준비를 해서 그날 이제 노동자 대회가 딱 있는 날, 비록 규모가 크지는 않았어도 그래도 이제 여의도에서 무대를 딱 차리고 장애인 노조 출범식을 하는데 그날도 또 이렇게 몇 분이 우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아, 이제는 노동조합에 대한 느낌, 생각 이런 것도 어, 되게 다른, 어, 상황에 살게 되었구나. 어떻게 보면 노조 활동이 굉장히 오래된 분들은 그냥 노조가 너무 덤덤하고 <laughs> 늘상 그렇고 일상의 문제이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이게 완전히 자기의 삶을 바꾸는, 실제로 그냥 삶 자체를 완전히 거꾸로 변화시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게 만드는 것이기도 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을 되새기면서 도대체 민주노조라는 게 뭔지, 그런 민주노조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 이런 말씀을 좀 드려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음, 민주노총에서 최근에 새로 만들어진 노조들을 실태조사를 한번 했어요. 새로 만들어진 노조를 실태조사를 했는데 민주노총이 백만 명이 넘었잖아요. 그랬는데 실태조사를 하신 분들이 다들 깜짝 놀라더라고요. 새로 만든 노조가 옛날이랑 되게 다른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실태가 굉장히 여러 개가 있는데 여기에 딱 보시면 요 표는 민주노총에서 새로 만들어진 노조 중에 단체협약을 체결하는 과정에서 파업을 한 적이 있다 없다를 이제 도표로 만든 겁니다. 그런데 딱 보시는 것처럼 파업을 한 적이 있다 내가 열여섯 군데, 아니요가 이백삼십오 군데예요. 새로 노조를 만들었는데 단체협약을 체결했는데 파업을 하지 않고 단체협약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투쟁 없이 열심히 교섭을 해서 단체협약을 이제 세웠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걸 보고 굉장히 깜짝 놀랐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이제 노동조합을 만드는 과정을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어렵게 어렵게 노동조합 만들고 그리고 이제 단체협약을 요구하고 그 과정에서 탄압도 당하고 싸우기도 하고 그러면서 노동자들이 파업을 통해서 어느 정도 단련도 되고 그러면서 단체협약을 체결하는 게 정석이라고 생각하는데 요즘 만들어지는 노동조합의 구십사 점 사 퍼센트는 파업을 하지 않고 단체협약을 체결했다는 겁니다. 최근 이 년간 얘기예요. 최근 이 년 동안 새로 만들어진 노동조합을 민주노총이 조사를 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이게 되게 궁금했어요. 어, 진짜 그런가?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금속노조에서 신규로 조직된 사업장들을 스무 곳을 제가 면접을 했습니다. 면접 조사를 했어요. 그분들을 쫙 만나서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 제가 만난 그 스무 곳이 대부분이 다 파업을 하지 않고 단체협약을 체결한 곳입니다. 그래서 물어봤어요. 노동조합이 뭐라고 생각하냐? 노동조합 만들고 나니까 어떤 점이 달라졌냐? 뭐가 제일 힘들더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저는 굉장히 생소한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어? 노동조합에 대한 이해가 완전히 다르구나 는 거였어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이런 거였어요. 한국노총이 있고 민주노총이 있습니다. 복수노조 사업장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머릿속에는 예전에는 한국노총은 당연히 어용이고 <laughs> 한국노총 사업장은 이제 어용이고 민주노총은 그 어용노조를 딛고 노동자들의 권리를 어떻게 확보할 거냐를 갖고 막 열심히 싸우고 노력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노동자들 머릿속에 그런 게 없더라고요. 한국노총이 있고 민주노총이 있는 거예요. 상급 단체가 다른 거죠. 그러니까 이 노동자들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경쟁에서 이길까? 한국노총과 어떻게 해야 이길까를 고민합니다. 왜? 한국노총도 교섭하거든요. 민주노총도 교섭하거든요. 둘 다 어차피 파업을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뭘로 경쟁하냐 되게 고민이 많이 돼요. 왜냐하면 금속노조는 어, 조합비가 되게 비싸거든요. <laughs> 근데 한국노총은 조합비가 싸요. 그러니까 노동자들이 자꾸 흔들린다는 거예요. 조합비 싼 데로 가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조합비를 낮춰야 되나? 근데 조합비를 낮추려면 금속노조에 있으면 도저히 조합비를 낮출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조합비를 아끼고 아껴갖고 생일날 선물을 많이 주자. <laughs> 뭐 예를 들면 이런 거를 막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보면서 되게 어, 위기감이 많이 들었어요. 왜 이분들은 노조를 이렇게 생각하는 걸까? 왜 이분들은 노조를 이렇게 생각하는 걸까가 이제 굉장히 많이 고민이었습니다. 그런데 얘기를 쭉 하다 보니까 이게 어떤 의미인지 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노동조합에 대해서 제대로 경험하거나 배우지 못한 거예요. 처음에 노동조합을 딱 만들었더니 금속노조 간부들이 쫙 와갖고 아, 체계는 이렇게 됩니다. 단협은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모범 단협안을 딱 만들, <laughs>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 어, 모범 단협안을 보고 아, 이렇게 하, 하면 되는 겁니까? 그래서 그걸 요구안으로 딱 내는 거죠. 요구안으로 딱 내니까 회사랑 교섭을 하는데 금속노조 이제 초창기니까 금속노조 임원들이 딱 같이 들어가요. 같이 들어가서 교섭을 막 합니다. 워낙 이제 교섭에 이렇게 달고 다르신 분들이니까 회사랑 막 싸워갑니다. 회사도 금속노조가 왔다고 하니까 조금 겁이 나죠. 그래서 아이 대충 어느 정도 선에서는 우리가 요구를 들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이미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걸 갖고 한두 개를 막 이렇게 밀고 당기면서 타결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조합원들이 뭘 했냐? 그냥 멀뚱멀뚱 본 거죠. 조합원들은 노조 가입하고 나서 너무 기분이 좋다. 왜? 역시 힘이 센 금속노조에 가입하니까 금속노조가 다 해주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일 년이 딱 지나고 나니까 간부들이 벌써 노조 활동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게 된 거죠. 아, 노동조합은 교섭은 이렇게 하면 되고 활동은 이렇게 하면 돼. 조합원들은 노조 간부들한테 어, 우리가 조합비 냈으니까 당신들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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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야 돼. 그러니까 간부들은 일 년 하고 나면 지치죠. 아, 진짜 이런 요구를 들어주기도 <laughs> 귀찮다. 조합원들은 왜 이렇게 요구가 많냐? 우리가 몸이 한두 개냐? 이렇게 얘기를 해서 갑자기 일 년 됐는데 우리 다시는 임원 안 해요. 이제 내려갈 거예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렇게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노동조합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에 대해서 뭔가 근원적 인식, 근원적 차이들을 잘 모르고 있구나. 그야말로 그냥 노동조합은 조합원들이 조합비 내고 <laughs> 그 다음에 교섭 열심히 해서 우리의 권리를 따내고 이러면 되는 거구나 라는 인식을 하는 노동조합이 굉장히 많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슬쩍 물어봤어요.
금속노조 역사에 대해서 혹시 공부를 하셨나요? 아니요, 한 적이 없는데요. 금속노조 규약이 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지 얘기는 들어보셨나요? 금속노조가 개별 노조가 아니라 왜 금속노조라는 단일 노조인지는 얘기를 들어보셨나요? 금속노조의 강령은 한번 보셨나요? 금속노조의 강령 엄청 멋있거든요. 한번 들여다보셨나요? 불행하게도 신임 간부들이 금속노조의 강령, 금속노조의 역사, 그 다음에 금속노조의 규약이 왜 이렇게 구성돼 있는지, 왜 금속노조로서의 단일 노조일지 이런 걸 제대로 교육받거나 훈련받지 않은 상태로 노동조합 활동을 쑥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금속노조의 마지막으로 이제 보고서의 마지막에 글을 쓰면서 저는 금속노조가 진짜 위기인 것 같습니다라고 썼어요. 그거는 금속노조가 노조의 탄압을 받아서거나 그래서 위기인 것이 아니라 이 역사를 이해하고 있지 못하다는 거. 간부들이 그동안 금속노조가 어떻게 투쟁해 왔는지, 그동안 민주노총이 어떻게 투쟁해 왔는지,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조건이 무엇에 근거한 것인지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지 못하다는 거. 금속노조라고 하는 하나의 단일 노조를 만들 때 그 정신과 의미가 어떤 것이었는지를 이해하고 있지 못하다는 거. 이런 게 위기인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기도 했어요. 사실 제가 금속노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제가 금속노조를 조사했기 때문이고 사무금융노조는 제가 조사를 안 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좀 더 알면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겠지만 이런 고민이 저는 꼭 금속노조만의 고민은 아닐 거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그러다 보니 새롭게 노조를 만들어, 노조가 만들어지거나 이러면 깜짝깜짝 놀라게 되는 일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오른쪽 보이시죠? <laughs> 오른쪽 사진에 누군가가 피켓을 막 들고 있습니다. 저기에 보면 같은 것은 같게, 다른 것은 다르게, 절차 없는 정규직 전환, 공정사회 역행의 길, 이런 피켓들이 막 보입니다. 어디 피켓일 것 같으세요? 음. 네, 지금은, 지금은 교통공사, 아, 이때는 이제 서울 지하철 공사였을 때 그 노동조합 조합원들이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정규직 전환을 한다고 하니까 어, 우리는 반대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직접 나와서 집회도 했어요. 집회도 하고 물론 이제 나중에는 노조를 다 탈퇴를 하긴 했습니다. 이분들 이제 핵심적인 분들은 노조를 탈퇴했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헌법소원도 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규직 전환은 헌법에 위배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헌법소원도 하고 이러면서 급격하게 세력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철도 노조는요, 노조도 만들었어요. 이분들이. 노조 이름이 뭔지 아세요? 정규직화 반대 노조.
아, 진짜 노조입니다. 정규직화 반대 노조. 놀랍죠? 정규직화 반대를 자신의 정체성으로 하는 노동조합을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진짜 놀랍습니다. 그러니까 노조 간부들이 굉장히 당황스러운 거죠. 왜냐하면 이분들이 이제 입사 연도가 이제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뭐 십구 년 아니니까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렇게 되는데요. 이 사건은 굉장히 규모가 큽니다. 왜냐? 어, 지하철 공사가 임금 피크제를 수용하면서 어, 신규로 대폭 인력을 늘리기로 합의를 했을 때 들어온 사건이거든요. 그러니까 노동조합 입장에서는 자기네가 임금 피크제를 하면서 양보를 하면서 그 길을 대폭 늘렸는데 그렇게 해서 들어온 사람들이 아, 우리는 정규직화 반대, 니네 노조 왜 그래? 그러면서 탈퇴해요. 그리고 막 집회를 해요. 이러니까 막 혼돈이 생기는 거죠. 도대체 이게 뭘까? 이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 우리는 도대체 이 노동자들과 어떻게 노동조합 활동을 해야 되는 것일까? 이런 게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기 시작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 지금 우리 이제 민주노조 운동은 새로운 노동자들을 계속 만나게 돼요. 새로운 노동자들이라는 건 이제 어, 나이가 점점 들면 정년퇴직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신규로 채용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분들과 함께 우리는 새로운 노동조합을 합니다. 그런데 그 새로운 노동조합을 하는 그 노동자들은 과거처럼 투쟁의 경험이 많은 노동자들도 아니고, 그리고 경쟁, 공정성 이런 게 최고의 가치였고, 그런 거를 중심으로 생활하고 싸우고 경쟁하면서 현재까지 온 그런 분들이 노동조합의 주력이 될 날이 멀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제 노동조합으로 쭉 올라옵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진짜 고민이 되죠. 어, 그러면 도대체 민주노조라는 건 뭘까? 민주노조라는 게 예전처럼 엄청나게 탄압을 받으면서 열심히 싸우고, 아니면 팔십칠 년 민주화 운동의 경험을 가지고 싸웠던 그 사람들이 또 다시 주력이 되고 이런 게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노동자들이 주력이 되는 이 상황에서 민주노조라는 건 도대체 어떤 것이어야 되는가? 우리는 왜 이 민주노조를 지키려고 하는 걸까? 이런 게 이제 굉장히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시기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요즘엔 이 우리 내부의 문제만이 아니죠. 안팎으로 되게 여러 가지로 고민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사회적으로도 민주노조를 다 기득권으로 인식하는 흐름이 있죠. 아, 물론 이제 엠비엔 같은 데야 뭐 원래 그런 데니까 치지만, 어, 귀족 노조가 마치 자신들을 사회적 약자처럼 얘기하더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게 의미하는 바는 뭐예요? 더 이상 노동조합은 사회적 약자가 아니야. 노동자들은 더 이상 사회적 약자가 아니야. 노동조합의 조합원들은 더 이상 사회적 약자가 아니야 라고 하는 게 마치 그냥 당연한 얘기인 것처럼, 상식인 것처럼 얘기되죠. 예전에는 이런 얘기하면, 귀족 얘기하면, 귀족 노조 얘기하면 우린 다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라고 치부해 왔어요. 그런데 실제로 지금은 사회적인 인식들이 대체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어? 노동조합? 그거 아무나 못하는 거지. 그거는 어느 정도 규모도 있어야 되고 실제로 조직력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어느 정도 임금도 받아야 되고 그다음 정규직이어야 되고. 그러니까 다들 머릿속에 노동조합이라고 할 때 머릿속에 그리는 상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웬만한 많은 사람들은 나는 노동조합의 조합원이 되기가 어려워, 이렇게 인식하는 노동자들이 실제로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얼마 전에 음, 그 이용득 의원이 그 노동회의소를 만들어야 된다고 이제 굉장히 강력하게 주장을 했는데 사회적으로 별로 반향을 못 일으켰어요. 그러니까 이제 최근에 노동회의소에 대한 책자를 만들어서 전국에 배포를 쫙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농담처럼 이 책을 읽으면 저절로 노동회의소 주의자가 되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할 만큼 엄청 설득력 있게 만들었거든요. 근데 그 내용의 핵심은요, 사실 다른 게 아니에요. 그 내용의 핵심은 노동조합은 비정규직을 대변할 수 없다는 겁니다. 노동조합은 비정규직 노동자, 영세사업장 노동자, 플랫폼 노동자, 이렇게 기존의 시스템 바깥에 있는 노동자들을 대변할 수 없다. 노동조합은 할 수 없어. 그러면 도대체 그걸 누가 하냐? 어쨌든 그 노동자를 누가 대변해야 되는데 노동조합이 할 수 없으니까 상공회의소에 대변하는 방식으로 어, 법정 노동장치를 만들자. 그래서 그거를 노동회의소로 만들자라고 얘기를 하는 게 핵심입니다. 거기서 보면 진짜 그 중소영세사업장 노동자들 혹은 비정규 노동자들이 어떻게 노동권에서 <laughs> 배제되는지, 왜 이 노동자들의 권리를 보장해야 되는지가 엄청 열심히 나와 있어요. 다 고개를 끄덕끄덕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결론은 노동조합은 이 노동자들을 대변할 수 없어더라는 거예요. 그걸 아예 전제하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사회적 흐름이 막 쭉 형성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고민이 많이 됩니다. 어? 노동조합을 뭔가 기득권으로 인식하고 노동조합이 뭔가 어느 정도 규모가 있고 어느 정도 능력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것으로 인식하는 이 흐름을 어떻게 봐야 되는 걸까? 아, 저는 요즘에 진짜 고민이 많았습니다. 에, 얼마 전에 저희가 반월시아 공단의 노동자 실태조사를 한번 했거든요. 근데 현장 실습생, 그래서 어, 특성화고를 졸업하고 현장 실습을 하는 노동자들을 대상으로 이제 조사를 하고 인터뷰를 직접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인터뷰를 하면서 마지막에 이 현장 실습생 실태조사 여러 문항 중에 어떤 문항이 제일 어려웠어요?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너무 놀랍게 제가 인터뷰를 한 열 명쯤 했거든요. 열 명 중에 한 일곱 명이 제일 어려웠던 문항이 노조에 관한 문항이라는 거예요. 노동조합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뭐 노동조합이 있으면 가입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이게 질문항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물어봤어요. 아니 이게 왜 어려워요? 그랬더니 노조가 뭔지 몰라요. <laughs> 노동조합이란 단어를 처음 들어봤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순간적으로 깜짝 놀랐거든요. 아니 텔레비전만 켜면 맨날 노조 나오는데? 아, 맨날 나오진 않지만 아니 왜 노조라는 단어를 처음 들어볼까? 정말 이해가 안 됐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진짜 그럴 수 있겠더라고요. 학교 다닐 때 노조에 대해서 배워본 적이 없어요. 텔레비전 뉴스 이런 거 본 적이 없어요. 늘 유튜브만 보죠. 그러니까 노동조합이라는 단어 자체를 들어본 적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체크가 너무 어려웠던 거죠. 노조에 대해서 아는 사람 세 사람한테 물어봤어요. 노조를 어디서 들어보셨어요? 그랬더니 음, 고등학교 때 아, 그 학교 그 학교 비정규 노동자들이 파업을 했대요. <laughs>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노조라는 게 있다는 걸 알았대요. 그래서 그 조리, 조리 종사원 분들이 파업을 해갖고 도시락 싸갖고 다니더라고. 노조가 있는 걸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처음 들었답니다. 또 한 사람은 노조에 대해서 어떻게 들었어요? 제가 일하러 가는 바로 옆 회사에 노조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맨날 현수막 걸어놓는 거 보고 알았어요. 또 한 사람 어떻게 알았어요? 아, 제 친척 중에 <laughs> 노조 간부하는 사람이 있어요.